지금은 오랜만에 영상 올라오겠다.
그치, 오랜만이지.
아, 5분 반? 아, 5분 먹어줘. 그리고 뒤에가 9, 10살 걸리는데, 아, 승민이 형. 오, 은찬. 오, 나이스 은찬이다. 평화를 막아버렸네. 지한 지호 달라 그래.
아, 수 good.
오, 오.
더 늘었어, 실력이.
아, 나이스.
아, good. 지한인가?
오른쪽에 지호네? 오른쪽 지호, 왼쪽에 지한.
어, 도현이 패스 good.
됐다. 와.
오, nice.
나이스 다윤.
누구야?
다윤이.
다윤이?
네, 3학년.
3학년 다윤이. 다윤이 good. 잘한다.
선생님, 잘하는 거. 벌써 왔다는 거야? 새벽에 가봤어요. 블랙이, 그러게. 아, 나이스.
수비 good. 건우, 건우, 건우.
오.
오랜만에 애들 하는 거 보니까
그래도 선생님 하니까 안 뭉쳐다니죠?
너무 좋네. 어?
안 뭉치죠, 애들.
너무 좋아. 이제 애들이 2학년 애들도 3학년 형들이랑 많이 해서 8대8에 이제 어느 정도.
촬영 중이야. 저 드론 뭐예요?
맞아, 맞아.
저기 드론 자격증 따고 있는데. 네, 찍어주려고 수업 자격증 따는 중인데
뭐예요?
아, 그래요?
일종으로 실기만 남았어요.
아, 진짜요?
네. 이건 뭐예요, 이 드론은?
이거 DJI 미니 3예요.
아, 미니구나, 이게 그.
예, 예.
한번 보여줘요.
안 그래도 친구가 미니 뭐, 4?
예, 예, 예.
아니야, 만지면 안 돼, 거나.
우와.
미니 4는 요번에 나온 거.
네, 미니 4가 뭐가 좋다고.
예. 맞아요, 맞아요. 미니 4가 더 좋아요.
아,
예. 아마 미니 4가 더 안전한, 예, 그런 게 있어서 자동 감지가 있어서 막 피해 다니고 하거든요.
그죠, 안전하다고. 그죠? 이렇게 아무 데서 여기서 띄울 수 있어요?
옆에 해봐요.
네?
띄울 수 있는 데인가 봐요, 여기.
아, 예, 예.
이거 옆에도 해봐요.
안 돼, 거나 만지면 안.
여기 지역만 띄울 수 있고 저희가 다른 뭐 김포 지역은 아예 다 안 되고, 예.
아, 잘 안 되죠, 거의. 그죠? 맞아, 안 된다 하더라고.
인천도 인천공항 근처 가면 갈수록 안 되고 해서.
안 되고. 여긴 띄울 수 있구나. 나 만지면 안 돼, 저거는. 삼촌 거야.
저렇게만 있는 거야.
저건 안 돼.
뛰어!
조용히 해, 너.
<laughs>
이야.
형아 하잖아, 형아 하잖아. 저거 열심히 하잖아, 형아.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
못 놀리면 좋네, 지연아.
아니, 좀 많이 괜찮아졌어. 이제 무리하지 않고 좀 적응을 해야 돼.
이제 심리적으로 맞아.
그리고 본인 멘탈적으로도 좀 약간.
아, 나이스 지호.
저 붙어야지, 붙어.
오, good.
오, 오,
오, 오. 장난 아니야.
오, 끈질긴 거.
빨장 벗겨졌어.
잘하네.
어, 지현이.
와, 지한지호가 다 하네.
와, 반대.
Good. 야,
와, 패스 뭐야?
됐다, 왔다. 오, 나이스 수비. 얘기해, 얘들아, 얘기해. 아, 좋다.
오우.
Good. 윤찬인가?
네.
아, 수비 좋네.
나이스 윤찬.
윤찬이도 몸이 가벼워.
응. 형들 앞에서 보는
잘해. 저 형이 차줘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수호가 공격하고.
그건 잘 찍어.
<laughs> 날 찍어.
<laughs> 잘 찍을게. 던지기 핑크.
승민아, 수업이 짧으니까 너가 올려줘, 수업 갈 때.
지연아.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공격 받아줘야지. 받아줘야지.
핑크 움직여.
라인 받아줘요. 라인, 라인. 어, good.
어우. 좀 살아있는데? 키퍼! 키퍼 교체!
키퍼 장갑이 없나 보네, 저 형.
네.
오, 연우인가? Good, 연우 good.
수영 내 색깔 핑크색.
바이.
아,
단단. 비슷비슷하네.
응?
비슷해요, 두 팀 다.
응, 응.
좀
이거 첫 경기라 다들 아직 응.
말만 좀만 더 하면 좋은데.
몸을 풀고 있는 단계라.
아, 달라 그래!
파울. 야, 수비를 아예 박으니까 오프사이드가 없다.
그죠? 생각보다 저거 안 나오더라고, 생각보다.
엄마 얘 있잖아. 얘는 그냥 이거야. 봐봐.
오, 나이스 킥. 넘어갔다.
뭐야?
아우, good.
또 뛰어, 또 가.
얘랑 얘.
와. 와.
오, so good. 좋아, 좋아.
나이스 워.
있어요.
아, 한 1, 2분 조금 늦게 끝내면 돼요.
27,
한 21분, 22분.
8분 정도 남았어요.
오케이.
엄마 어떤 사람이 이 사람이 이거 몰라? 엄마 어떤 사람은 그냥 뭐야?
뭐야?
근데 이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찍으면 이걸
와, 좋았는데.
에?
오.
내 옆으로 해야 돼.
아니, 수은 모르지 아직. 응.
이양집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 라인에서 봤을 때는 아니, 맞는지 안 맞는지 되게 약간 모를 정도로 애매했어요. 그러니까 오프사이드 불러도 상관없을 정도로 라인이 거의 오 일직선상이었어.
오. 잡아줘, 잡아줘.
서로 안아줘. 안아줘. 뒤로 가라, 뒤로. 이상하다. 뒤로 가라고. 뒤로 가라고. 더 가, 더 가. 더 뒤에서 자빠졌어. 오케이.
공격수 들어가야지.
좋아.
와.
오,
이강인 느낌이야.
무게중심이 좋아. 오, 찬이 good.
벌려, 벌려. 저 끝으로 가, 끝으로. 저기 라인 있잖아, 슈야.
오우, 턴.
오, 나이스 이안. 오, 좋아. 오.
오. 됐다. 오! 아. 바람이 살랑살랑 잘 부네요, 그래도.
이제 가을이 왔어. 야.
때려, 때려.
오, 서현이 good.
끝까지, 끝까지. 서희 끝까지, 서희 끝까지.
때려, 때려. 때려.
얘기해줘, 블랙 얘기해줘.
오케이, 코너.
오, 와!
오.
좋아한다.
찬이 머리 닿았으면 엄청난 슛이 나올 뻔했다.
오, 이야. 와, 이한이 뭐야.
이한이 컷 good.
잘한다.
찬스다.
됐다! 할라해, 지호!
좋아.
오,
오.
뚫어.
수호 good.
중앙선까지 업사이드 없잖아. 여기 서 있어. 소리 질러 받으면. 좋아. 됐다.
됐다. 달라 그래.
수이다.
달라 그래, 그냥 바로.
오. 왼발 때려. 와!
오. 누구야?
다윤이.
다윤이?
3학년 다윤이.
다윤이 good.
Good, good. 2대2야.
2대2야?
재밌네.
응.
와우, 씨, 이현이 뭐야. 오. 때려, 때려, 때려.
코너!
오.
좋다. 오, 수비 good.
때려. 좋았다.
오.
야, 재밌다.
얘가 다윤이? 잘하네. 야, 수. 야.
오, good, good. 해봐, 해봐. 수호 해봐.
해봐, 해봐. 보고, 뒤에 보고.
파울, 파울.
헐.
못 잡았지?
나이스, 수호.
수호가 나가. 공격해.
야, 위험하다.
때려. 우와!
와.
살아있어, 도현이.
<clears throat> 도현이 아깝다.
와, 우와, 이한이 수비가 엄청.
야, 이한이 수비 너무 좋네.
오.
살짝 길었어.
자, 물 마시고 오세요. 3번 키퍼 준비.